지금 두 시 사십칠 분인데 열세 판 돌 수 있겠지?
희망을 잃지 마. 모니터링 하고 있었어. 그 차원종의 인식명은 아스타로트. 군단장급의 차원종으로 위험 등급은 S등급으로 분류되어 있어. 차원전쟁 말기의 모습을 드러냈다고 하는데
창을 몇 번이고 놓칠 뻔했어요. 이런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어떡하죠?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일단은 진정하자. 진정하고 다시 한번 냉정하게 상황을 정리해보는 거야. 우선은 데이비드 국장에게 이 사실을 전한 뒤 아스타로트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수집해볼게. 강남을... 자, 잠깐만요. 국장님? 큰일이야. 지금 무전으로 아스타로트의 출현을 데이비드 국장님한테 전달했는데 국장님이 직접 아스타로트를 만나야겠다고 하면
네? 그럼 안 돼요. 위상력이 없는 아저씨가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요.
네가 가서 국장님을 보호해드려야 할 것 같아. 가줄 수 있겠니?
네, 네, 갈게요, 누나. 아저씨를 구할게요. 그게 제 사명이니까요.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데이비드한테 위장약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때 죽지 않은 건가?
반가.
아니면 한 번 정도로 괜찮은 건가?
아, 쓸모없는 클로저라 미안해요.
아, 피곤해서 판단이 흐려진다.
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
와줬군. 고 이제부터 나는 인간 사졸로서 내가 그자를 만날 때까지 나를 좀 지켜줬으면 하네. 앞장을 서주 전쟁 때가 생각나는군.
오, 지난번에 인간 전사인가?
뭐야 이거?
그리고 처음 보는 얼굴도 있군.
뭐야,
지...
내 이름은 데이비드 리.
뭐야 이거?
일단은 이곳 강남의 현재 책임자지. 이용이라고 했지.
하, 가소롭군.
너희들도 알고 있을 거야. 우리에게는 차원문과 내 영지를 모두 박살낼 수 있는 위력을 가진 병기가 있어. 그걸 사용하면 신서울, 우리의 도시에도 피해가 미칠 게 분명하니까. 그러니 이쯤에서 물러가 주지 않겠나?
도발 행위? 하, 우습군. 아주 우습구나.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신뢰하고 있는 너희 인류의 병기는 짐과 짐의 영지에는 통하지 않는다.
진짜로 끝까지 해보겠다는 건가, 용이야?
끝은 이미 났다. 내가 이 땅에 도래한 순간 너희들 하찮은 인간들의 운명은 종안을 구한 것이다.
그렇다면 좋아.
아, 트름 나온다.
우리도 우리가 가진 모든 힘을 동원해서 너희를 막겠어.
<laughs> 사절로 도착한 자의 목숨을 거둘 수야 없겠지. 그러나 다음에 다시 짐의 궁에 침범한다면 그때는 살려두지 않겠다.
어, 갑자기 제가 목소리 멋있게 느껴지냐? 아, 뭐야 이거. 어.
보급품 있어. 유료지만 또 봐.
아. 게임 퀘스트도 아직 멀었고, 오세림부터 간 다음에 오늘은 이동 조금 더
제가 아, 쓸모없는 클로저라 미안해요.
희망을 지금 캐롤이 일단 눈에 띄는 외상은 없다니 너무 염려할 건 없을 것. 결국 교섭은 결렬됐어. 그자가 원하는 건 이 강남을 자신의 영지로 삼는 것. 막아야만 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리가 아스타로트를 막지 못하면 희망을 잃... 아스타로트도 처치하지 않으면 안 되지만 아스타로트가 다시 강남에 강습시킬 강습부대를 진군시켰어. 현재 데미플레인의 전초기지에 놈들이 주둔 중인 것으로 확인됐지. 놈들이 지상에 내려오는 것을 막아야 해. 건투를 기원해요.
어,
개인적으로 이 표정 귀여운 것 같아. 이거하고 이거 너무 비교되긴 한다.
가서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클로저.
만나서 반갑네.
아, 배고파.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
김유정이에요. 김유정이에요.
울트라 딱.
에,
건투를 기원해요.
이렇게 물어볼 사람이 많아.
도와줄 일이 무슨 일이지?
음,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
끝났겠지? 오, 도박 타임, 도박 타임. 제발 좋은 거.
물질 변환 개시! 짠! 성공이에요!
뭐지? 아,
갈게요. 헤이!
아, 눈동자. 사이클 눈동자.
이상한 게 나왔어도 용서...
필요 없는데. 까볼까 한번? 아, 잘못 눌렀다. 분리. 어, 어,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아, 분리잖아. 아, 분리 마법. 나한테 애초에 그런 필살기가 있나? 전부 다 마공 아니야?
이럴 때일수록 희망을 가져야겠죠?
무슨 일이지? 임무 수고하게.
의료 지원이라면
너까지 왜 그래?
무사히 치료해줄게요. 어우, 강습 부대를 격파했군요. Good job! 하지만 이 정도로 놈들이 포기할 리가 없어요. 데미플레인의 실체화가 진행되면 점점 많은 차원종들이 생겨날 거예요. 계속해서 힘내줘요. 부디 절망하지 말고요. 무사히 돌아와야 해요.
아직 우린 헤이 보이, 강습 작전을 저지 중이구나. 계속해서 수고해줘. 내가 널 응원해 줄게.
아,
놈들이 더 이상
어두운 곳에서 컴퓨터는 못 맛봤는데.
내가 사랑하는 강남의 도로를 파괴하지 못하게 해줘. 우리의 강남 도로를 되찾아줘.
김유정이에요. 차원종들의 강습. 하지만 데미플레인의 실체화가 진행됨에 따라 차원종들이 꾸역꾸역 생성 어느 정도 숫자가 모이면 놈들은 다시 강습을 시도할 것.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역시 아스타로트를 처치하지 않으면 안 돼. 김유정이에요. 저 거대한 데미플레인의 하이브 마인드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이체의 차원종이야. 하나는 안드라스 타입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그 아스타로트지. 놈들을 처치하지 않는 한 데미플레인과 차원종은 계속해서 실체화될 거야. 역시 네가 가서 아스타로트를 쓰러뜨리고 와줘야 해.
누나, 저 그 차원종은 사냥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직 제 창은 놈을 꿰뚫을 만큼 예리하지 못해요. 죄송해요, 누나.
처치하지 못한다고 해도 아스타로트한테 피해를 입히면 실체화를 늦출 수 있을 거야. 처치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면 어느 정도 타격을 입힌 뒤에 퇴각하도록 해. 부탁해. 용기를 가지고 용의 궁전으로 출격해줘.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 몸에 이상이 생기면
차!
또 그대인가, 인간의 전사여. 지난번에 어명을 내렸노라. 다시 짐의 궁을 범한다면 목숨을 거둬가겠노라.
무서워. 너무 무서워. 하지만 내가 미스티리 하지 않으면 안 돼. 이건 미스티리의 사명이야.
짐은 이미 두 차례나 관용을 베풀었다. 자, 어명을 어긴 죄를 묻겠다. 죽음으로써 답하거라.
비켜, 비켜, 비켜! 차!
감기 걸릴지도 몰라요.
위로 모여! 차! 와라! 사냥의 칼날이야! 차! 짠! 야!
여전히 나약하기 그지없고, 하지만 지난번보다 확연히 성장했군.
참모장? 그게 뭐야?
너희가 애쉬와 더스트라고 부르는 그 가증스러운 존재 말이다. 좋아. 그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너희를 내 심복으로 삼는 것도 좋은 여흥이 되겠지. 어떤가? 짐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짐의 신하가 되어보지 않겠나?
널 사냥하는 게 내 사명이야. 그런 나보고 사람을 사냥하라는 거야?
<laughs> 뭐 좋다. 답을 너무 서두를 필요도 없겠지. 일단은 돌려보내줄 테니 잘 생각해봐라. 죽음인가 아니면 복종인가. 네 결정에 도움이 되도록 지상에 우리의 군을 투입시켜주지. 압도적인 전력 차이를 알고 나면 너도 생각을 바꾸게 되겠지. 그럼 이만 물러가거라. 짐은 이제부터
저 용을 셀 때리는 거 너무 아프다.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뻐요.
사백, 오백 개, 육백 개인가? 육백 개 언제 모으지? 육백 개. 블랙마켓에서 사면은
난 무신론자인데도 기도를 하고 싶어지네요.
치료해줄게요.
가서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이거나 뽀뽀해줬어.
클로우.
희망을 잃... 어떻게 이런 일이... 아스타로트의 힘에 의해 강남 시가지의 소규모 차원... 그 결과 차원문을 통해 차원종들이 다시 출현했어.
죄송해요, 누나. 전 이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정신 차려! 아직은 절망할 때가 아니야. 하지만 정말 최악의 상황이긴 하구나. 실은 방금 전에 연락이 왔어.
네? 살해당했다고요?
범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걸 볼 때 아무래도 이번 사태를 일으킨 건 지부장이나 벌처스의 사장뿐만이 아닌 것 같... 그들을 앞세워서 일을 조종한 배후가. 하지만 이제 지부장이 살해당했으니 지부장의 입에서 그 흑막의 정체를 알아내는 건 불가능해졌어.
누구든 간에 용서하면 안 돼요.
데이비드야, 데이비드,
차원종들과 짜고 우리의 강남을 이렇게 만든 거니까요. 꼭 찾아내서 벌을 받게 해야...
그래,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사태를 일으킨 주모자를 찾아내서 책임을 물어야 해.
데이비드야.
주모자의 정체가 누구든 간에 말이야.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일이 인간의 손에 의해 벌어진 거라는 점이야. 아니, 인간의 힘으로 끝내지 않으면 안 돼. 건투를 기원해요.
오예.
치료해줄게요.
아, 쓰레기.
가서 신... 오... 의료 지원 가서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아, 이거, 이건 이거 좋구나.
클로저. 치료해줄... 몸에 이상이... 오... 오... 가서 신서울을 지... 의료 지... 치료... 가서 신서... 치료... 치료해줄게요. 가서 신서울을 지켜주세요. 클로저.
음, 발처스한테
자, 또 보자고요. <laughs> 벌처스, 아, 잊지 못할.
데려가 줄게. 일손이 부족해서 터릿이 파괴되고 이대로 방치하면 강남 거리가 폐허로 변할 거야. 놈을 다시 가둬야 해.
음, 하지만 터릿은 이미 부서졌어요.
만에 하나의 경우를 생각해서 일단은 그곳까지 놈을 유인해야만 해. 그곳에 좌표를 설정해 줄 테니 헤카톤 케일을 유인해줘.
강남을 지켜줘.
이런 목소리였구나.
헥사부사가 플리즈 울고 있어.
아.
벌처스는 어... <laughs> 훌륭해요. 벌처스는 미봉책이긴 해도 일단 핵 하지만 적들도 우리의 계획을 눈치챈 것 같아요. 오벨리스크에 의해 전이된 차원종들의 위상, 당신의 장비에 오벨리스크의 재생성을 막는 장치를 추가적으로 부착해놨어요. 이 길로 헬리포트에 출동해서 오벨리스크와 그 근처의 차원종들을 모두 처치해주세요. 라니, <laughs> 서늘한 요원과 저는 후속 작전을 세우고 있을게요. 아, 잊지 못할 밤이 될 것 같군요.
차원급 물질 변환!
아직 작전 곧바로 아직 터릿 안에 헤카톤 케일을 가두긴 했. 예전과는 달리 그만큼 놈의 내부의 위상력이 이제 위상 변환 엔진만으로는 헤카톤 케일을 막 다른 방법을 써야만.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그건 제가 설명해드리죠. 비록 위상 변환 엔진은 과부하됐지만 바로 라니의 에마인 헥사부사의 엔진이죠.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중계장치로 헥사부사의 엔진에 공급한 뒤 이론상으로는 최고 속도로 세 시간 이상 쉬지 않고 달리면 헤카톤 케일의 위상력을 완전히 소모시킬 수 있어요.
네? 저렇게 거리에 차원종이 많은데요? 아무리 라니 누나라도 힘드실 거예요.
아, 손님은 저렇게 말하는데 할 수 있겠어?
물론 할 수 있어. 시완이 형. 헥사부사와 헥사부사를 개조해준 시완이 형이 함께 있으니.
<laughs> 너라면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자, 그렇게 됐으니 저희 슈팅 스타 팀이 손님을 돕죠. 손님이 유니온 터릿 근처의 적들을 정리해 주셔야 해요. 자, 그럼 유니온 터릿으로 출동해 주세요.
Good luck, 클로저.